언제 검사해요?
조만간 할 거예요.
네.
다 써놓으세요. 네, 오늘 할 거 그냥 68페이지 피시면 됩니다. 68페이지. 자, 이렇게 생긴 친구에 대해서 볼 거고요. 우리는 얘는 누굴 전개한 겁니까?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ab는 뭘 전개한 겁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 제곱, 아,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
아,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
네, 우리가 공식으로 따지면 이 친구를 전개한 거죠. 맞아요. 그럼 우리는 <clears throat> 요렇게 생긴 형태를 어떤 형태로 만든다? 지금 이 형태로 만드는 과정을 어떤 전개되어 있는 다항식을 곱하기, 곱하기의 형태로 만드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해요? 인수분해라고 했던 거죠. 근데 이 친구의 생긴 모양을 보면요. x의 계수가 뭐예요?
A 플러스 b.
A 플러스 b. 이 숫자와 이 숫자의 뭐다? 두 수의?
4.
아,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상수항은 누구? A랑 B의 두 수의 곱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b를 곱한 거예요.
오늘은 그 유형보다 그냥 여기에 있는 문제 452번을 보고 문제 풀어볼게요. 자, 우리가 여기에서 살펴보면 얘가 결국 뭐라고? 두 수의 합이고 지금 뒤에 있는 상수항이 뭐가 된다?
투수의
두 수의
투수의 곱.
9고.
곱이 된다고 했죠? 그럼 우리가 어떤 두 수를 더했을 때 2가 되고 어떤 두 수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24가 되는 숫자는 뭐가 있을까요?
12랑 마이너스 2. 아, 자,
10. 자, 찾는 방법은 이렇게 돼요.
아,
자, 이렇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x제곱이죠. 그래서 이 x제곱을 우리가 분할할 건데 뭐로 분할할 거냐면 x 곱하기 x로 분할할 겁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24는 어떻게 분할할 거냐면 우리가 1 곱하기 마이너스 24 이렇게 둘 수 있나요?
맞아.
네.
혹은 2 곱하기 마이너스 10이라고 둘 수도 있고 3 곱하기 마이너스 8이라고 둘 수도 있고 4 곱하기 마이너스 6이라고 둘 수도 있고 6 마이너스 4 8 마이너스 3 12하고 마이너스 2 그리고 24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 문제를 많이 풀면 사실 여기까지 해놓으실 필요는 없고요. 결국 여기에서 조합을 할 건데 조합을 어떻게 할 거냐면 크로스로 곱할 거예요. 왜 크로스로 곱하는지는 나중에 설명해 줄 테니까 보시면 되고요. 자, 얘네들 곱하면 마이너스 24x, 얘네들 곱하면 x, 더하면 얼마 돼요?
마이너스 23x
얘는 마이너스 23 x가 되죠.
X
맞아요? 자, 얘네 2x 마이너스 12x 연산하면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10x
10x 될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x, 그 다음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그 다음은
2x
2x. 뭐 이렇게 쭉쭉쭉 나올 텐데 여기에서 보면 우리는 두 수의 합이 뭐가 돼야 된다?
2x
2가 돼야 된다. 그럼 두 수의 합이 2가 되는 친구 결국 6이랑 마이너스 4죠.
6이랑 4요.
맞아요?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결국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면 x 마이너스 4랑 6x랑 더하면 2x 되니까 결국 요 친구랑 결국 요 친구 이용할 거거든요. 그럼 우리 뭐 된다? 자, 쓸 때는 어떻게 쓸 거냐면 요렇게 일자로 쓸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x 플러스 6, x 마이너스 4. 이해됐나요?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인수분해는 틀리는 건 안 돼요. 못 풀 수는 있는데 왜 틀리면 안 돼? 오른쪽 걸 전개했을 때 다시 왼쪽 게 나오나 확인해 봐야 되죠. 맞아요. 자, 요렇게 전개하면 x제곱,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6x 마이너스 24. 그럼 이 친구 나올까요? 나오겠죠. 요렇게 인수분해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볼게요. 453번.
자, 이 친구도 보면 두 수의 합이 얼마?
7.
예, 플러스 7이고요. 두 수의 곱은 마이너스 30이죠.
마이너스
자, 그럼 다시 한번 조합을 찾을 건데 여기는 x, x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1이랑 마이너스 30, 2랑 마이너스 15, 3이랑 마이너스 10, 뭐 5랑 마이너스 6, 6이랑 마이너스 5, 10이랑 마이너스 뭐 이렇게 될 텐데 여기에서 결국 누가 됩니까?
마이너스 3이랑
이 친구 되겠죠. 마이너스 3x 플러스 10x. 여러분들이 결국 나중에 많이 풀다 보면요, 이렇게까지 안 꺼내셔도 돼요. 근데 선생님 지금 이렇게 꺼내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직 잘 못 볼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곱할 때는 크로스로 곱해서 확인한다고 했죠. 그냥 얘만 봅시다. 얘 얼마? 마이너스 29 x.
마이너스 29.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3x.
13x. 그 다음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7x.
근데 이런 거야. 결국 얘로 했는데 마이너스 7x가 나왔다는 얘기는 보통 부호를 반대로 하면 7x가 나오거든요. 이 친구 하면 7x 나오죠. 자, 그래서 우리가 쓸 때는 어떻게 쓴다? 일자로 쓴다. 이거 중요한 포인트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x 플러스 10. 그 다음 x 마이너스. 네, 이렇게 됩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럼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볼게요. 454번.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지금 근데 얘는 2차, 1차 상수로 돼 있는데 지금 얘는 2차, 1차 상수로 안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y를 그냥 뭐라고 본다? 상수라고 본다. 그럼 얘는 2차가 될 거고 얘는 y가 상수니까 x만 1차일 거고 얘는 그냥 상수가 되겠죠. 자, 말했듯이 얘네 둘의 합이 뭐가 되고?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y가 돼야 됩니다. 우리는 x를 문자로 본다고 했으니까 두 수의 곱은 14 y제곱이 되는 거겠죠.
Y.
자, 그럼 똑같이 찾아볼게요. x, x. 자, y, 14y. 그 다음 2y, 7y. 그 다음 3y, 4y.
그 다음 4y, 3y, 그 다음 7i, 2y, 그 다음 14y, y. 요렇게 했는데 지금 여기 있는 값이 나오나요?
아니요.
안 나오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얘네들 연산하면 얼마야? 15y, 9y.
15y.
근데 우리는 마이너스 9xy가 필요하잖아. 그럼 얘네한테 다 뭐 붙이란 얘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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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자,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 이렇게 돼요. 두 개를 더했는데 음수인데 두 개를 더했는데 양수래요. 그 말은 둘 다 뭐다?
0.
음수여야 된다. 자, 그럼 연산하면 얘네들 연산하면 마이너스 15y 나올 거고 얘네들 연산하면 마이너스 9y.
마이너스 15y. 마이너스 9y.
우리가 필요한 마이너스 9y가 나온 거죠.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필요 없다. 자, 쓸 때는 어떻게 쓴다? 일자로 쓴다.
일자로 일자.
곱할 때는 크로스로 곱하지만 쓸 때는 일자로 쓴다고요. 자, 그러면 결국 x 마이너스 2y x 마이너스 7y가 된다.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 요번에 좀 더 응용해서 할 거예요. 자, 요 녀석의 형태를 볼게요. 자, 얘는 뭐를 전개한 겁니까?
AX 플러스 B 곱하기 CX 플러스 D.
AX 플러스 BX 플러스 C.
Cx 플러스 d가 되겠죠. 맞아요. 자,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값은 얘랑 얘랑 곱하고, 맞아요. 여기 있는 친구는 얘랑 얘랑 곱해서 두 개 더한 거죠. 이 친구가 나오려면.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문제를 볼게요. 문자로 보면 복잡해서. 457번.
이제부터는 조금 잘 안 찾아질 거예요. 자, 얘도 결국 2차, 1차 상수의 형태로 돼 있는데, 자, 12x제곱에서 우리가 뽑을 수 있는 게 뭐 있습니까?
1이랑 12,
1, 12.
X랑 12x 뽑거나 혹은 2x랑 6x 뽑거나 그리고 3x랑 4x 뽑겠죠?
2x랑 6x, 3x랑 4x,
이해됐나요? 조금만 높여서 쓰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실 하나 궁금한 게 있어야 돼요. 지금 얘네는 숫자를 뒤집죠. 맞아요? 근데 얘는 왜 안 뒤집어요? 결국 12x, x도 필요하고 6x, 2x도 필요하고 4x, 3x도 필요하고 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x 맞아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x도 필요한데 왜 걔네는 안 쓸까요? 왜냐하면 뒤에서 뒤집어 버릴 거라서. 우리는 어차피 어떻게 곱한다고 그랬어? 크로스로 곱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서만 그냥 뒤집으면 되거든요. 앞도 뒤집으면 똑같은 형태가 계속 맞물려서 돌아가겠죠. 맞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까? 앞도 뒤집어, 뒤도 뒤집어. 그럼 우리는 무슨 말이야? 원상태가 된다는 얘기지. 이해됐나요? 내 몸을 상체도 돌리고 하체도 돌리면 내가 물론 바라보는 방향은 뒤겠지만 내 모양은 똑같을 거 아니야. 맞아? 근데 내가 여기에서 하체만 뒤집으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내가 정상적인 모습이 아닐 거 아니야. 그렇죠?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뒤에서만 뒤집는다. 자, 그럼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게 1하고 마이너스 2. 맞아요? 그 다음 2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근데 이제는 뭐도 해야 되냐? 마이너스 1하고 2도 해야 되고요. 마이너스 2랑 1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볼게요. 얘 마이너스 2x, 12x, 5x 나와? 안 나오죠. 자, 마이너스 x, 24x 나옵니까? 안 나오죠. 자, 그 다음 얘 하면 안 나와요. 얘도 안 나와요. 맞아요? 그럼 이 케이스에 대해서는 그냥 안 돼요. 그럼 얘로 봅시다. 얘랑 얘 하면 우리는 크로스로 곱한다고 했죠. 맞아요? 지금 이 친구들이 또 똑같이 써질 거니까.
자, 얘네도 크로스로 곱하면 마이너스 4x, 6x니까 얘 2x 되니까 안 되죠. 자, 얘네도 곱하면 12x 마이너스 2x니까 안 되죠. 얘도 안 되죠. 얘도 안 됩니다. 그럼 결국 밑에서 나오겠네. 1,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1. 자, 그럼 여기에서 얘네들 하면 마이너스 6x, 4x니까 마이너스 2x니까 안 되고 마이너스 3x, 8x 하면 되나요? 네, 이 친구는 되죠.
네.
크로스 곱하면 마이너스 3x, 8x니까 더하면 5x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결국 쓸 때 어떻게 쓴다? 일자로 쓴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결국 얘는 얼마 돼요? 3x 플러스 2랑 4x 마이너스 1. 요렇게 변한다. 요렇게 변한다. 자, 지금 이게 조금 정석적인 방법인데 그렇게 쉽지 않죠. 왜냐면 지금 얘 케이스만 해도 총 몇 가지를 뽑아온 거야? 8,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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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개를 뽑아온 건 거야. 우리가 근데 매 문제마다 12개씩을 뽑아올 수가 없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뭐 얘 지금 약수의 개수가 총 여기 기준으로 바뀌니까 8개인가요? 여기도 요만큼씩 있는데 우리가 이걸 매번 바꿀 수 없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센스를 발휘하시면 돼요. 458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감이에요. 이제는. 그러니까 이제부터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속도는 어느 정도가 나올 때까지 연습을 시킬 거냐면요. 얼마 하면 되려나? 이렇게. 자, 크로스로 곱하면 얼마?
15.
15x. 크로스로 곱하면 마이너스 2x.
15x 마이너스
그러면 4x. 그럼 얘 나오나요? 맞아요. 그러면 쓸 때는 이렇게 쓴다고 했으니까 5x 마이너스 2, 2x 플러스 4. 네. 최소한 지금 이 정도 속도가 나올 때까지 연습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속도가 그냥 나오셔야 돼요. 여러분 나이 때는 선생님보다 더 빨라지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결국 학교 시험은 시간 제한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시간을 많이 투자할 수가 없죠. 근데 우리가 얘 시간을 단축시키는 방법은 그냥 심플해요. 오늘도 100문제 숙제 내줄 거예요.
어?
그냥 100개 푸시면 돼요.
그러니까 연습하는 방법밖에 사실 여기 파트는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이 풀다 보면 아, 대충 뭐랑 뭐랑 조합하면 얘가 나오겠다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 내주는 숙제 100문제는 심플합니다. 모르는 건 되는데 틀려오는 건 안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국 우리는 얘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맞는지 아닌지 확인하려면 뭐 하면 된다? 우측 걸 전개해보면 된다. 자, 얘도 전개해볼게요. 얘 전개하면 얼마입니까? 10x제곱 곱하면 플러스 15x 곱하면
0, 11,
네.
마이너스 4x 곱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그럼 얘 나오나요? 네, 나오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정상적으로 인수분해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법 이해됐나요?
네.
이해는 될 거야. 눈에 안 익어서 그렇지. 그럼 하나 더 볼게요. 460번. 자, 얘는 뭐랑 뭐로 분할하면 될까?
1x 6x 6x.
No.
아, 맞다. 아.
자, 이렇게 하면 크로스로 하면 3xy, 4xy 맞아요? 그럼 가운데 있는 7xy 나오죠. 그래서 우리 쓸 때는 어떻게 쓴다? 일자로 쓴다. 그래서 얘는 2x 플러스 y랑 3x 플러스 2y. 그러니까 앞뒤를 동시에 생각해서 크로스로 곱해서 느낌적으로 찾으셔야 돼요. 지금 잘 안 되죠?
네.
잘 안 될 때는 얘로 열심히 노가다 하다 보면 저절로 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해야 돼?
연.
노가다 해야 돼. 막 답 찾고 싶어서 계속 머릿속으로 짱구 굴려가면서 하시면 안 됩니다. 풀이식 다 볼 거야.
네.
100문제 잘 풀어오셔야 돼요.
네.
이런 거예요. 그냥 이런 건데 어려운 건 없죠. 그냥 우리가 여기서 하는 행위라고 해봤자 약수들 뽑아서 곱해서 가운데 있는 숫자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하는 건데, 결국 포인트는 가운데 숫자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하는 거거든요. 아, 얘가 나와? 쟤로 조합했을 때? 아, 얘로 조합했을 때 얘가 나와? 이런 걸 계속 찾는 거기 때문에 연산은 많이 해보시고 생각 많이 해보시고 그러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늘 거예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 얘는 여기까지만 할 거야. 또 100문제 내주고 연습시킬 거거든.
음.
근데 간단해요. 여기에서 이렇게 연습을 많이 시키는 이유가 여러분들 이 연산 방법 배우면 결국 어디 가서 써먹겠어?
학교, 시험.
아니요. 결국 뒤에 우리가 배우는 2차 방정식이나 2차 함수를 풀려면 그냥 얘네가 기본적으로 돼야 돼요.
아,
앞에 있는 제곱근이나 얘나 우리가 연산은 2단원에서 연산을 배우는 이유는 심플합니다. 뒤에 있는 방정식과 함수를 해결하기 위해서. 근데 방정식과 함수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기본도 못하면 해결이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기본기부터 연습시킬 거고요. 네, 그렇게 준비할게요. 끝.
아.